황교안 국무총리가 오늘 국회 대정부 질문에 출석했습니다. 유감스럽게 생각한다는 말을 했지만 병역 탈세 수임비리 등 본인의 의혹에 대해선 한마디 언급조차 없었습니다. 416연대가 오늘 경찰의 압수수색을 당했습니다. 참사 1주기를 전후해 있었던 세월호 추모 집회의 주동자를 찾기 위해서인데, 공안검사 출신 황교안 총리의 취임 후 첫 작품이 세월호 탄압이라는 지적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박근혜 대통령의 지지율이 취임 후 처음으로 20%대로 폭락했습니다. 메르스 사태에 대한 무능함과 무책임함이 주된 원인이라는 평가가 나오고 있습니다. 오늘의 집중 분석 시간에 자세히 다루겠습니다. 사측이 고용한 기업노조에 집단 폭행을 당한 아산 갑을오토텍 금속노조 조합원들. 경찰은 증거 영상을 바탕으로 기업노조 조합원들을 폭행 현행범으로 특정했지만 웬일인지 체포에 나서지 않고 있습니다. 경찰이 나서서 비호한다는 지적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산업통상자원부가 국회에 제출한 7차 전력수급 기본계획안을 두고 전력 수요가 과도하다는 지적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수요 예측 과잉이 사실이라면 핵발전소 추가 건설 계획 역시 수정돼야 하는데, 어제 공청회는 이 같은 의문을 해소하지 못했습니다.